이번에는 라이다랑 또 카메라 그리고 자동차를 합쳐가지고 라이다로 주위의 장애물을 확인을 하고 요 카메라로 전면 화면을 보면서 그 차량을 직접 보지 않고 원격으로 PC 컴퓨터를 통해 가지고 제어할 수 있는 자동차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전면에 이렇게 ESP32 캠을 이용한 카메라, 그리고 여기 라이다를 상면에 달았고, 요 바퀴는 메카넘휠로 해가지고 사륜으로 해서 전후 좌우뿐만이 아니라 수평 이동까지도 가능하도록 이렇게 자동차를 만들었습니다. 제어 프로그램은 이렇게 프로세싱을 이용해서 만들었고요. 지금 바닥에 이제 자동차를 놓았습니다. 그리고 실행을 전원을 켜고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원을 켜주고요. 여기 프로그램을 실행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command 창 해주면 여기 전면에 이렇게 카메라 화면이 나오면서 주변 지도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차량 화면을 이렇게 조금 줄여주고요. 이렇게 확인을 해볼게요. 그래서 옵션으로 이제 연결하기 위한 IP가 있고요. 이제 카메라를 수평 미러하거나 수직으로 미러할 수 있는 이런 옵션들이 있고요. 장애물 감지, 요거는 뭐냐면 차량을 우선 조금 움직여 볼게요. 제어를 해서 만약에 이렇게 쭉 가서 전면에 장애물이 이렇게 근접한 부분에 있다. 지금 여기에 그 책상 다리가 이렇게 있죠. 그러면 이렇게 알람이 울리게 됩니다. 꺼주면 울리지 않고요. 그래서 장애물 감지 상태를 알 수 있도록 하고, 여기에 전면의 카메라 상태, 여기에 라이다의 주의 상태, 좀 여기에 가까운 장애물이 있죠. 그래서 장애물 감지하면 삐 소리가 날 거고, 지금 현재 감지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여기 컨트롤러 오른쪽으로 우회전, 좌회전, 후진, 전진. 그래서 조금 장애물 벗어날도록 후진을 보도록 할게요. 쭉 하면은 이제 장애물 해가지고 장애물 알람이 이제 나오질 않겠죠. 켜도 뒤로 가가지고 조금 걸리는 부분. 이렇게 해서 자동차하고, 여기에서 이제 마우스를 이용해서 버튼을 눌러서 제어할 수도 있지만 저는 이제 키보드를 눌러서 제어를 하고 있습니다. 우선 키보드를 눌러서 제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키보드에 전후 좌우 누르면 이제 우회전을 하면 우측 방향 키를 누르면 이렇게 우회전, 전진은 전진 방향 해서 직접 차를 보지 않고도 라이다를 이용한 전체 구조와 전면 카메라의 상태를 보면서 제어할 수가 있고요. 후진, 뒤로 옮기는 거 하면 후진, 전후 좌우 위에 후진하고 Z키를 누르면 수평 이동.
X키를 누르면 수평 우측 이동 이렇게 되도록 했습니다. 이렇게 구동이 되고요. 이제 탐사를 한번 시작해 볼게요. 이렇게 해서 또 밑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어두운 화면으로 이렇게 들어가집니다. 깜깜해서 안 보이죠? 이 상태에서 L을 누르면 라이트를 켜게 됩니다. L을 켜면 라이트를 켜고 라이트를 조명을 켜고 또 이동을 쭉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장애물이 근접해 있으면 알람이 울리고요. 이렇게 피해서 뭐 전기선들도 있고 하네요. 이렇게 장애물 피해가지고 움직일 수 있습니다. 장애물 이렇게 가까이 있으면 알람이 울려줘서 주의를 주고요. 아니면은 지도를 보면서 라이다 지도를 보면서 이렇게 이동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차량을 어차피 보이지 않기 때문에 차량을 직접 보지 않고 카메라와 라이다만으로 이렇게 제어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라이트가 켜 있는 상태 M을 누르면 라이트가 꺼지고요. L을 누르면 켜지고 M을 누르면 꺼지고 이렇게 해서 조종하고 있는 제 모습도 이렇게 보이고 있고요. 방향키를 이용해서 이렇게 라이트를 다시 켜고 다시 이동. 이렇게 원격으로 제어할 수 있는 라이다 카메라 메카넘휠 자동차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또 지도를 봐가면서 이렇게 차량이 장애물을 이렇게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원격으로 카메라와 라이다를 보면서 제어할 수 있는 자동차를 만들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